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내가 갑진년에 대해서 운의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요번에는 이제 육십삼 년생이죠. 계묘생 토끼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어, 갑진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으로다가 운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 자체에서는 진짜 어, 그동안에 막혔던 게 뻥뻥 뚫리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사람의 관계 자체가 조금 회복이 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계묘생들이 대부분 보면은 진짜 법도 없이 살 분들이고 나를 안 건들면은 진짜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귀가 너무 얇아. 귀가 얇, 얇다 보니까 어, 누구 때문에 사람하고 부딪히는 거고, 그 중간에 꼭 누가 있어가지고 어, 내가 낙동강 오리알이 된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나 혼자만의 세상은 아닌데 어, 상황으로다가 내가 어떻게 보면은 따돌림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사람의 상처가 조금 많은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갑진년 자체에서는 이제 내 사람 자체에 이 사람의 인간성이라든가 이 사람의 존재라든가 이 사람의 가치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어, 갑진년이 되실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이. 그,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자체에서 나하고 흉살이 있었던 분이라든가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 자체에서 회복을 할 수 있는 해운년이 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만히 있어서 이제 회복이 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자체에서도 어, 좀 노력을 조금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닌 사람이라고 하게 되면 쳐버리면 그만인데, 내가, 내가 이제 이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에 연결이 된다고 하면 본인도 조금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어, 내가 또 용서를 할 수 있을 때는 또 과감하게 잡아주는 용기도 조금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수 자체에서는 돌고 돌아서 나한테, 이제는 나한테 돌아오는 금전의 한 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는 어, 나한테 나갔던 금전이라든가 어, 문서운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동안에는 풀리지 않은 문서운 자체가 음력으로 삼월달, 사월달 지나면서 서서히 움직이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계묘생 되시는 분들 뭐 금전 때문에 뭐 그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삼 년 내리 금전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어. 내가 갖고 있는 돈이라고 하더라도 천 원짜리도 쉽게 사용할 수 없는 돈은 내 돈이 아니잖아요. 어, 그만큼 나, 내가 투자를 했다든가 아니면 내가 어디 묶여있는 돈이 있다고 하면은 진짜 돌고 돌아서 서서히 나한테 내 수중 자체로 돌아오는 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될 거거든요. 그만큼 나한테는 어, 이제는 조금 숨통이 트이고 이제는 답답한 부분 자체가 조금 막힌 부분이 좀 열리는 한 해라고 조금 열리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서운 금전은 나쁘지 않아요. 그 하지만은 올해 자체가 운이 좋다고 하더래 해서 내가 모든 거 자체를 너무 급작스럽게 어, 하시면 안 될 것 같아. 아까 처음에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분들은 어, 귀도 얇은 데다가 어, 귀가 얇은 이유 자체는 딱 하나예요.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사람을 너무 많이 믿어. 어, 그러다 보니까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면은 간쓸개를 다 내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무조건 믿는 거야. 진짜 똥으로 밥을 한다고 믿어. 아니겠지 하면서 그런 그 정도로 신뢰나 믿음이 워낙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만큼 또한 상처가 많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자체에서는 조금 사람의 관계도 회복이 되지만은 내가 사람 때문에 어, 사람 때문에 뭐를 투자를 한다든가 사람 때문에 금전 나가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동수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은데 어, 이동하기에는 내년 자체에서 터의 기운이라든가 나와의 터의 합의 자체가 어, 그렇게 좋게 이루어지지는 않아. 새로운 터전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 이동 자체에서 한다는 부분 자체에서는 터로, 터전 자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자체에서는 특히 터의 합의 자체가 진짜 잘 이루어져야지 어, 조금 편안한 한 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곳보다 새로운 곳을 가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 부분 자체는 어, 정확하게 아니면은 어, 조금 상담을 통해서 확실한 부분 자체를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업하시는 분이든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그 부분 자체 시국 자체가 너무 많이 힘든 시국이에요. 내년 자체가 살짝 풀린다고 하더라도 이분들한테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와요. 하지만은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장사를 하시는 분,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데리고 있는 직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동료라든가 같이 가실 수 있는 분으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 어, 덕이 되고 득이 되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제일 걱정하는 것 같은 경우는 건강이 약화예요. 이분들이 나이가 있다고 해가지고 솔직히 요즘엔 백 세 시대인데 예전에는 육십 대 정도 돼도 되게 나이가 많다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육십 대가 청춘이잖아요. 뭐 일하실 분도 되게 앞으로도 훨씬 많이 일하실 부분도 있는 부분인 거고, 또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뭐 육십 대라고 연애 못 하시나? 어, 뭐, 뭐 부부가 계신 분은 부부의 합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어, 내가 건강이 악화가 되면 모든 자체가 무용지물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갑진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장기 쪽 있죠. 장기 쪽 같은 경우는 진짜 조심을 하셔야 돼. 내가 그동안에 어, 지병이 조금 계신다든가 아니면은 내 가족력이 조금 있으시든가 아니면 내가 오래 자체가 뭐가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필히 병원을 가시, 가셔가지고 확인을 하셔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셔야 돼. 이천이십사 년 자체에서는 내 몸 자체 관리를 진짜 잘 하셔야지. 다른 운 자체에서는 다 좋단 말이에요. 어, 운 자체가 나쁘진 않고 흘러가는 대로 내가 하는 만큼의, 그리고 막혔던 부분, 금, 막혔던 금전 자체도 내가 손에 쥐을 수 있는 거고, 문서도 마찬가지예요. 다 좋은데, 어, 건강수 자체가 되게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건강 자체는 본인이 챙기지 않으면 아무도 챙겨주지를 않아. 이분들 사주 자체가 되게 외로운 사주야. 어, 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프면 누가 옆에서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 자신은 앞으로 인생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남아있기 때문에 내 몸 관리는 내가 하셔가지고 앞으로도 갑진년뿐만 아니라 앞으로 쭉 행복한 한 해 한 해가 되셔가지고 즐거운 한 해 한 해가 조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